자, 이렇게 이랑뜨기 후에 두 단 정도 더 올려주셨으면 이제 가방 끈을 한번 떠볼게요. 가방 끈을 뜨기 위해서는 자, 여기 옆쪽에 빼뜨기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빼뜨기 부분이 있어요. 빼뜨기 부분을 이렇게 모서리로 해서 딱 접어주세요. 반을. 자, 가방을 반을 접고 빼뜨기 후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코를 떠주세요. 그리고 사슬을 원하는 가방끈 길이만큼 뜬 다음에 반대쪽에서부터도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 코에 이렇게 떠주었던 사슬을 연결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한번 해볼게요. 자, 짧은뜨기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떠주세요. 자, 이렇게 8개를 떠주었으면은 이제 원하는 끈의 길이만큼 사슬을 떠줄 거예요. 개수 생각하지 마시고 원하는 길이만큼 사슬을 떠주세요. 자, 이렇게 끈을 떠주신 후에 이렇게 길이를 대보시면 돼요. 내가 원하는 길이인가를 확인해 주시고 모자라면 사슬을 조금 더 떠주시면 돼요.
자, 저는 이 정도 떠줄게요. 그리고 이제 끈을 연결해야겠죠? 끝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 코에 바늘을 꽂아주세요. 여덟 번째 코에 바늘을 꽂아서 짧은뜨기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7코를 더 떠주세요. 셋. 끈을 연결하면서 떴던 짧은뜨기 포함 8개 떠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떠주셨으면은 이쪽은 완성됐어요. 이제 반대쪽도 떠야겠죠? 일단은 옆쪽 모서리에 해당하는 한 코를 떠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뒤집으면 이쪽도 마찬가지로 8코, 원하는 끈 길이, 그리고 8코 이렇게 떠줄 거예요. 자, 일단 8코를 먼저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떠주셨으면은 이제 사슬을 생각하지 말고 쭉 떠주세요.
자, 그리고 한번 대볼게요. 끈 길이는 이렇게 대고 이렇게 맞춰가면서 재주시면 돼요. 저는 한 3개만 더 뜨면 될 것 같아요. 길면 풀어주시면 되고 짧으면은 조금 더 뜨면 되니까 길이는 생각하지 말고 일단 사슬을 길게 떠주세요. 저는 하나만 더 뜨고 이제 끈 연결할게요. 자, 이쪽 모서리에서도 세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에 바늘을 꽂아서 짧은뜨기 시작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나머지 한 코는 이쪽 모서리에 해당하는 한 코예요. 그리고 첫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 하나 떠주시고 실을 길게 빼주세요. 그리고 가위를 이용해서 실을 잘라주세요. 자, 이제 여기 이랑뜨기 했던 부분에 프릴을 떠줄 거예요. 프릴을 뜰 때는 가방을 이 방향이 아니라 이 방향으로 뜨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랑뜨기 한 부분에 한 가닥씩이 밖으로 나와 있어요. 자, 이 부분을 코로 생각하시고 프릴을 떠주시면 됩니다.
빼뜨기 옆쪽에 첫 코에 바늘을 꽂아주세요. 그리고 아까 잘랐던 실을 다시 잡아주세요. 그리고 바늘에 실을 감아서 데리고 나와주세요. 실을 연결하는 거예요. 자, 이제 실을 여기에 고정시켜야겠죠? 이 상태에서 사슬을 하나 떠주세요. 그리고 첫 코 시작할게요. 자, 지금 실을 데리고 나왔던 곳으로 다시 들어가서 짧은뜨기를 하나 떠주세요. 자, 그리고 실을 새로 연결했기 때문에 꼬랑지 부분이 생기게 돼요. 꼬랑지 부분은 짧은뜨기를 할 때 코에 넣어서 이 코에 이렇게 붙여서 떠주시면 짧은뜨기 안쪽으로 이 꼬랑지 실이 숨게 됩니다. 한번 해보세요. 자, 짧은뜨기 하나 뜨셨으면은 사슬을 3개 떠주세요. 그리고 그 옆에 코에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사슬 3개, 사슬 3개, 그 옆에 코에 넣어서 자, 꼬랑지실 겹쳐서 숨기고 짧은뜨기 떠주세요. 자, 다시 사슬 3개, 옆에 코에 바늘 넣어서 꼬랑지실 겹쳐서 숨기고 짧은뜨기 떠주세요. 다시 사슬 3개, 옆에 코에 넣어서 꼬랑지실 겹쳐서 숨기고 짧은뜨기 떠주세요. 이렇게 한 바퀴 다 떠주시고 다시 동영상을 재생해주세요. 자, 이렇게 한 바퀴 프릴을 다 떠주셨으면은 마지막에 빼뜨기 할게요. 첫 번째 프릴 떴던 데다가 바늘을 껴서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뜨고 길게 실을 빼주세요. 그리고 실을 잘라주세요. 자, 이 실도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넣어서 돗바늘로 여기 안쪽으로 숨겨주시면 됩니다. 가방 뜨는 방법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